이낙연은 민주당의 광폭한 사법부 파괴 움직임은 아무런 제어장치도 없이 대한민국을 괴물 국가로 전락시킬 수도 있다며 대법관 탄핵 시도 등은 입법권에 이어 행정권, 사법권, 어쩌면 선거관리위원회까지 국가 권력 전체를 손에 넣으려는 끔찍한 일이다며 이런 기막힌 현실이 진행되고 있다고 비판했다.
베네수엘라와 헝가리의 독재자가 자행했던 것처럼 대법관 정원을 늘려 자기 세력을 대법원의 다수파로 만드는 일도 거부권 없이 실행될 수 있습니다.
이어 이번 대선은 헌법 개정을 통해 정상 국가로 갈 것이냐, 입법 폭주를 통해 괴물 국가로 갈 건지의 대결이라며 한덕수 후보와 저는 헌법 개정을 통해 대한민국을 정상 국가로 되돌리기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에 한덕수 후보는 이낙연께서 적극적으로 역할을 해주시고 또 앞으로도 많은 충고와 노력을 해주시겠다는 데 대해 깊이 감사를 드린다며 앞으로 더욱더 이 총리님과 협의해가면서 반드시 성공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화답했다.